안녕하세요. 자, 시월 십사일 월요일 아침입니다. 자, 오늘 암호화폐 시장은 예, 오늘은 주중, 예, 어, 이번 주가 어떻게 흘러갈지도 조금 살펴보는 시간이 됩니다. 예, 타이틀로 넘어가면요. 어, 지난 한 주 동안의 움직임들이 일단 달러 인덱스는 지금 그 강달러의 움직임을 보이면서, 예, 저희들이 암호화폐는 악재라고 할 수 있는 구간대까지 달러 인덱스가 상승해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약간 리스크 있는 상태로 보고 있다는 의견들은 지난주부터 계속 드리고 있습니다. 예, 이게 강달러의 움직임이 일단은 그 유로하고 엔화의 약세 움직임하고도 이어지는 부분들이 있고, 이게 국채 금리하고는 조금 다른 움직임이 보이는 부분들하고도 지금 이게 지정학적 리스크 여러 가지 연결된 게 지금 달러의 강달러 움직임이 조금 미묘한 움직임이에요. 이게 꺾여야 되는 움직임이 맞는데 위로 올라가고 있어서 조금 불안한 측면은 여전히 가지고 보고 있는 중입니다. 어쨌든 달러 인덱스는 백이 점 칠이공 포인트로 주봉 마감을 했고요. 우리가 보는 거는 백이 점 일육 포인트 아래로 내려오는지 여부입니다. 여기 대한 지지 테스트 없이 올라갔기 때문에 여기에 대한 지지 테스트 과정에서 추가 하락이 나오는지 여부를 여전히 살핍니다. 이게 이번 주에 보는 관점이기도 해요. 내려오기를, 이거는 희망이라고 포함이 돼 있어요. 예, 내려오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보고 있는 중이긴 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비트코인의 경우에는 주봉 마감이 육만 이천팔백삼십구 점 칠 달러로 <coughs> 마감이 되었습니다. 예, 이러면서 주봉 차트 이십이 평 위로 종가가 올라온 상태로 마감이 됐어요. 아, 우리가 기대한 바로는 현재까지 움직임에서는 베스트한 자리로 마감이 됐습니다. 그래서 이번 주 움직임을 좀 더 긍정적으로 볼 수 있겠다. 예, 여기에 대한 의견은 지난주 금요일 시황에서도 분명히 여러 차례 얘기 드렸던 내용입니다. 그래서 이, 지금 이제 본격적으로 육십오 케이를 향한 공략 움직임에 대한 준비가, 어, 다 된 거 아닌가 라는 관점으로 보고 있다. 예, 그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 요 기-, 과정에서 주말 동안에 알트들의 움직임이 좀 더 긍정적으로 나왔다. 예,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자, 실시간 화면 보면요. 예, 이번 주 제가 그 주요 글로벌 경제 일정에서 큰 것만 체크합니다. 예, 여기서 보면은 이제 월화는 큰 지표 발표는 없어요. 월화는 큰 지표 발표는 없고요. 예, 위원회, 에프오엠씨 위원회, 연준 위원들의 발표들이 여전히 이어집니다. 예, 그 다음에 이제 수-, 수요일, 수요일엔 독일 쪽 소비자 물가지수. 지금 현재 유럽 쪽의 소비자 물가지수가 낮게 나옴에 따라서 일단 금리 인하 스탠스를 좀 더 명확히 하고 있습니다. 예, 유럽 쪽의 금리 인하 스탠스가, 금리 인하가 이루어지면 이번 달에 미국 그 에프오엠씨 쪽, 미 연준 쪽에서는 금리 인하가 이, 이번 시월 달에 없습니다. 십일월, 십이월 달이거든요. 그래서 그 이십이 쪽에서의 금리 인하 이 부분이 이제 목요일 날 결정됩니다. 예, 여기에 따라서 이제 유로화 부분들의 움직임들이 조금 긍정적인 움직임이 나올 가능성이 높고, 이러면 달러가 이제 본격적으로 아래쪽으로 내려올 가능성이 있겠다라는 관점으로 보고는 있어요.
어, 목요일에 이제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 주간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입니다. 그, 그 다음에 필라델피아 연은 제조업 활동지수, 소매 판매 뭐 이런 부분들이 나옵니다. 예, 신규, 지금 현재 고용 관련돼 있는 부분들에서는 조금 더 올라갈 부분들이 있어요. 예, 이게 이제 미국의 이제 허리케인 피해나 뭐 여러 가지가 있었기 때문에 여기에 대한 신규 실업 고용 관련돼 있는 지표가 올라갈 부분들, 예, 이 부분들은 이제 시장에서는 염두에 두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 얘기는 벌써 허리케인 올 이제 들어 이제 진행되기 전에부터 얘기가 나왔던 내용들이니까 일단 이번 주의 움직임은 어, 시장의 범위 내, 확인돼 있는 범위 내의 움직임만 이제 체크가 되면은 추세를 이어갈 개연성을 높게 보고 있는 중입니다. 자, 요 정도로 하고 차트 브리핑으로 넘어가면요. 십 년물 국채 금리가 사 퍼센트대 사 점 일 퍼센트까지 이렇게 지금 올라가고 있는 중입니다. 예, 주봉 마감하고 올라가고 있는 중인데, 어, 여기도 이제 단기 테스트를 안 하고 갔어요. 안 하고 갔기 때문에 언제든지 지지 테스트는 이어질 수 있다라는 관점으로 보고 있습니다. 예, 그 과정이 사 퍼센트에 대한 지지 테스트는 조금 더 염두에 두고 보고 있는 중이다라고 얘기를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이게 이제 단기 이평선들에 대한 테스트로 이어질 거다. 예, 국채금리의 하락은 국채의 매수고, 예, 국채의 매수는 예, 보통은 위험자산들의 예, 좀 부정적인 영향을 줄 수가 있어요. 어, 일단은 어, 여기 지금 현재 국채금리는 십 년 국채금리는 미 연준의 예, 그 할인 창구에 대한 이제 이게 뭐라고 해야 되지? 뭐 하여튼 예치금의 규모 이거하고 지금 연결돼 있어요. 이게 그러니까 삼 퍼센트, 삼 점 오 퍼센트 뭐 여기 아래로 내려오는 뭐 오십이 평 아래로 내려오면 어 이거 조-, 조금 리스크가 있다라고 보는 거예요. 금융적인 리스크가 좀 있다. 예, 어, 이건 미 연준의 상황에 맞춰서 얘기 드리는 겁니다. 예, 그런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삼 점 오 퍼센트 아래로 내려오는 모습보다는 어쨌든 요 사 퍼센트대에서 왔다 갔다 하는 모습 정도를 만드는 게 시장에는 조금 긍정적인 모습을 보일 수 있을 것 같다 정도 얘기 드리고요. 자, 그 다음에 달러 인덱스인데, 달러 인덱스는 여전히 우리가 보고 있는 백이 점 일육 포인트 위에서 지금 현재 움직임을 만들고 있다. 예, 여기에 대한 지지 테스트를 하고 지금 반등이 나왔던 상황이긴 한데, 오십이 평에 대한 테스트와 이 추세선에 대한 테스트 정도는 염두에 두고 있거든요. 예, 요 부분을 염두에 두는 과정에서 다시 백이 포인트 아래로 내려올 여지를 두고 있습니다. 이게 이제 단기평 테스트하고 이어질 거고요. 이게 이번에 목요일에 있는 이십이, 이십이의 금리 인하, 어, 금리 결정 요기하고 좀 이어질 가능성이 있겠다. 예, 그 움직임이 이제 조금씩 만들어지는지 여부가 주초 움직임이 될 것 같아요. 예, 그렇게 현재는 시장 이번 주를 조금 살피고 있다. 예.
자, 그 다음에 비트코인의 움직임인데요. 비트코인에서의 주봉 차트를 보게 되면 지난주, 예, 지난주에 아래로 내려왔다가, 예, 끌어올렸습니다. 예, 끌어올리면서 오이평 위에 종가 마감을 했어요. 예, 구이평, 십오이평, 오이평 위에 마감하면서 우리가 핵심으로 봤던 이십이평 위로 종가 회복했던 해, 한 상태는 굉장히 긍정적으로 봅니다. 그래서 이걸 저희들이 지난주 말에 시장에서 이거를 베스트한 상황으로 본다라고 얘기를 드렸는데 일단 그 상황을 만들었어요. 그래서 요 움직임에 대한 retest 정도가 지금 현재 시간 차트에서 이루어지고 있는 움직임이다 정도로 보고 있고요. 이번 주는 좀 더 이십사, 육십사 케이, 육만 사천이백삼십이 달러, 그리고 육십오 케이, 예, 그리고 육만 칠천 달러, 육십칠 케이에 대한 공략 여부를 좀 더 기대하면서 보고 있다. 예, 그렇게 얘기를 드리고요. 이게 월봉에서, 월봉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월봉에서도 저희들이 계속 육십오 케이를 계속 얘기 드렸던 부분들은 여기에 구이평, 구이평이 지금 현재 육만 삼천육백삼십육 달러입니다. 육만 삼천, 육만 삼천육백삼십육 달러. 그래서 결국에는 월봉도 여기 오이, 구이평 위로 올라오는 모습을 확정적으로 만드는지 여부, 그리고 여기 앞에 음봉들의 시작가를 갱신하는 움직임이 만들어지면 우리가 기대하는 비트코인의 추가 상승을 좀 더 긍정적으로 볼 수 있어요. 랠리 움직임들을. 이거는 아, 그 나중에 뉴스 브리핑 할 때도 다시 살짝 얘기, 잠깐 얘기 드릴 겁니다. 이게 이제, 어, 유동성 공급하고도 이어지는 부분이에요. 유동성 공급하고, 예, 전반적으로 증시 쪽 리포트들이나 이런 데서 여러 차례 이제 시월달 부분들의 구월달에서 시월달 넘어갈 때 나왔던 얘기들이 뭐냐면은, 일단 시월달에 실적 발표가 나오고 나면은 보통 이제 자사주 매입, 증시 쪽 개념이 있습니다. 예, 자사주 매입으로 들어가고, 이게 이제 스타트 걸리는 부분들이 이제 시월 말 중순 이후 말부터로 보고 있는 부분이에요. 이게 우리가 흔히 말하는 연말에, 예, 연말에 크리스마스 랠리 뭐 여기로 가는 첫 단추 같은 거예요. 그래서 시월 달 하반, 하반기로 들어가면서부터 예, 좀 더 긍정적인 움직임이 나올 수 있다라는 부분들의 분석들은 구월 달 말부터 나왔던 얘기들이고, 어, 요번에 지금 이제 이십이 쪽이나 뭐 여기에 금리 인하가 이루어지면은 좀 더 유동성 부분들을 좀 더 염두에 둘 수 있을 거고, 이게 또 중국 쪽의 유동성 공급하고도 지금 이어지는 일정들이 있는 거예요.
그렇게 살피고 있는 부분들이고, 미국은 지금 증시 쪽에, 미 증시 쪽에서는 실적 발표 시즌으로 들어갔다. 그래서 어쨌든 돈이 도는 부분들이 나오면은 결국에는 일단 시장에 긍정적인 모습들을 만들어 갑니다. 그래서 악, 호재 악재는 개별적인 부분의 트리거 역할은 하지만 시장을 움직이는 본질적인 힘은 유동성입니다. 이 유동성이 움직여가는 타이밍에 예, 전반적인 이제 상승의 모습을 맞춰놓고 있으면 예, 그쪽에 배-, 이제 가중치를 두고 보면은 되지 않겠나 보고 있는 중입니다. 일봉 차트에서의 움직임을 보면 일봉 차트에서는 어쨌든 여기 육십이 케이, 육십이 점 요, 여기를 다시 재차 돌파했습니다. 돌파했고 지금 구이평에 대해서도 테스트를 어제 했어요. 예, 하고 다시 말아 올렸던 겁니다. 예, 오늘도 여기에 대한 retest 정도, 어, 예, 구이평과 이십이 평에 대한 retest 정도 하고 나면 재차 여기 육만 사천이백삼십이 달러에 대한 공략 움직임을 기대하면서 볼 수 있겠다 라고 얘기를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이게 이번 주초의 움직임으로 보고 있는 거고, 예, 본격적인 움직임은 목요일 지표 발표들과 함께 이루어질 확률들을 조금 더 높게 보고 있는 중입니다. 예, 그래서 주초 움직임에서 비트코인이 방향성을 좀 더 지지를 명확하게 하고 있으면 여기에 맞춰서 알트들의 움직임이 좀 더 긍정적으로 나올 수 있겠다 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원화 차트로 넘어오면요. 원화 차트도 다시 파-, 여기 팔천이백팔십만 원, 팔천이백팔십만 원 위로 올라왔죠. 예, 이제 팔천이백팔십만 원 가고 육만 천팔백십이 달러는 자, 외우셨을 걸로 봅니다. 예, 여기 위로 올라오면 위쪽으로, 여기 아래쪽 있으면 아래쪽으로. 예, 요, 요, 이거를 가르는 중요한 라인이 된다라고 얘기를 지속적으로 드렸습니다. 예, 예, 여기도 지금 그래서 보면은 여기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는 모습들이 보이고 있어요. 그러면서 위쪽으로 좀 더 쏠림이 나오고 있죠. 예, 우리가 기대하는 바는 원화 차트에서 자, 여기 위로 올라와야 돼요. 예, 달러는 여기 공략이 지속되고 있는데 원화는 공략이 안 되고 있거든요. 예, 원화는 여기를 돌파를 해야 되는 모습으로 보고 있습니다. 예, 물론 이거는 이제 비트코인 달러 원화 같이 갈 걸로 봐요. 이번에 비트코인 달러에서 육만 사천 달러고 육십사 케이 공략이 나올 때는 원화에서도 구천만 원에 대한 공략들이 이어질 가능성을 조금 더 높게 보고 있습니다. 예, 어쨌든 지금은 긍정적인 관점에서 시장을 보고 있다. 그 다음에 이더리움입니다. 이더리움의 주봉 마감을 보면요.
주봉 마감을 보면 백 이엠에이 아래, 구이평 아래에서 마감이 됐어요. 그럼 지금 주봉 차트로 보면 여전히 약세 구간에 있어요. 여전히 약한 구간에 있다. 이게 지금 순유출이 되고 이티에프 쪽에서 순유출이 어쨌든 순유입이 됐다, 순유출됐다, 이 움직임이 계속 지속되고 있어요. 어쨌든 이더의 움직임은 현재, 현재까지는 주봉 기-, 기준으로는 약세 구간에 여전히 위치하고 있다. 그러면 여기서는 돌파하려고 하면 일단 여기 위로 무조건 올라와야 돼요. 그래서 이천오백칠십 달러, 예, 단기적으로는 여기 위로 먼저 올라오는지를 꾸준히 살피셔야 되고, 시간 차트 이십칠, 이천칠백 달러와 일봉 차트, 주봉 차트 이천구백 달러의 회복 움직임이 나오는 게, 요게 스타트가 이천오백칠십 달러, 이천칠백 달러예요. 이건 이제 시간 차트 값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여기 위로의 회복 움직임이 좀 더 본격화되어야지 우리가 기대하면서 볼 수 있겠다. 그래서 이번 주, 어, 요 지금 여기에 내용은 저희들이 이제 강좌를 들으신 분들은 이 내용을 아실 거예요. 예, 캔들 카운팅이라고 하는 부분들로 보시면 이번 주에 이더의 움직임을 조금 더, 예, 집중해서 보셔야 된다라고 얘기를 드릴 수 있어요. 예, 그래서 강좌에 오시면 이런 부분들을 빠르게 시장 상황을 빠르게 눈치챌 수 있는 기법들이나 방법론, 차트를 보는 내용들을, 예, 많이 배워, 직접적인 내용들을 많이 배우게 됩니다. 이건 책에 나오는 게 아니에요. 실, 실제로 쓰이는 내용들이기 때문에, 그리고 정확도가 굉장히 높은 편입니다. 자, 요런 부분들에 따르면 이번 주에 이더의 움직임은 주목할 만하다. 주도, 주목할 만하다. 예, 주목할 만하다. 예, 요렇게 얘기를 드립니다. 예, 예, 음봉 나오는 거하고 상관없어요. 지금 일단은 이번 주는 그래서 긍정적인 관점으로 이더의 움직임을 보고, 이 움직임에서 이십칠 케이 공략이 주봉에서도 종가로 이루어지는지 여부를 보는 겁니다. 이 과정에서 일봉 차트를 보게 되면 결국 이제 여기죠. 자, 일봉 차트에서는 백 이엠에이에 대한 공략이 나오느냐를 보는 건데, 그러려면 일봉 차트에서 오십이 평의 지지를 받아야 돼요. 회복과 지지를 받아야 되는데, 어제의 움직임에서 오십이 평 회복과 지지가 됐어요. 오늘 움직임에서 오십 평 아래로만 내려가지 않으면, 예, 위쪽으로 올라갈 부분들이 조금 더 크다. 예, 좀 더 크다. 예, 그러면 자, 이천, 요 백 이엠에이가 지금 현재 있는 자리가 이천육백팔십 달러 구간이거든요. 그러면 아, 시간 차트에서도 이천오백칠십 달러 그리고 이천 달러, 이천칠백 달러 여기에 대한 공략들이 좀 더, 어, 기대하면서 볼 수도 있겠다. 예, 그게 이제 이번 주 움직임에서 중요한 포인트가 되고, 예, 긍정적인 베스트한 상황은 결국 이천구백 달러 구간대 위로 회복, 삼천 달러 위로의 회복이 이번 주에 이루어진다면 완전 best of best예요.
진짜 완전 best of best. 그러면 비트의 움직임에 이더, 이더도 이제 어깨를 나란히 하면서 같이 갈 수 있는 부분이에요. 예. 심지어 역전할 수도 있어요. 예. 이 상황이 되면 그렇다는 얘기고, 그래서 이천구백 달러 위로 올라오는 모습으로 주봉 마감이 이루어지면 best of best다. Best of best로 볼 수 있다. 예. 근데 이번 주 주봉에서 이천칠백 정도 구간대에서 마감이 될 수 있으면 주봉이, 예, 그러면 베스트하다, 베스트하다라고 보는 거고요. 예, 이천오백 달러의 구간대에서 뭐 머무는 모습이면은 여전히 찜찜하긴 합니다. 여전히 찜찜하긴 하는 건데, 일단은 긍정적인 모습도 경우의 수를 놓고 우린 지속적으로 체크를 하고, 여기에 대한 내용들은 예, 아이엠머니 텔레그램 대화방으로 피드백을 지속적으로 드리니까 예, 대화방에서 잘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이더 원화 차트하고 BTC 이건 마찬가지입니다. 여기는 지금 현재 구간 움직임이 같다. 같다. 예, 여기도 딱 오십이 평 올라왔죠. 지금 원화 차트, 달러 차트는 예, 비트, 이더 모두 다 지금 같은 구간의 움직임을 만들고 있어요. 그러면 같은 구간을 공략하겠다는 얘기예요. 올라간데도 같은 구간을 공략하는 거고. 예, 그래서 지금은 움직임에 서로가 보조를 지금 맞추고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럼 프리미엄이 거의 없다. 없다. 예. 자, 이더 비티씨의 차트에서는, 이더 비티씨에서는 아직은 조금 불안해요. 왜냐하면 이십이 평 위로 종가 회복이 아직은 못 만들어져 있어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확인하고 확인하고 가는 부분들이 나오는 게 좀 더 안정적이라는 관점이기 때문에 회복과 지지, 회복과 지지라는 관점으로 보면 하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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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루라면 그게 최소 한 사 일은 걸린다는 얘기예요. 안정적인 자리를 확보하는 데까지는. 그게 지금 오늘 월, 화, 수, 목, 아, 이렇게 될 수도 있다. <laughs> 이렇게 될 수도 있다. 자, 요 정도의 관점으로 차트에 체크는 했고요. 자, 종목 분석해 보면 오늘의 강세 종목, 오전에는 예, 일봉 차트 기준 강세 종목만 올라갑니다. 강세 종목 올라가고 오후 다섯 시 반에는 추세 전환되는 종목까지 같이 올라가요. 종목의 수가 틀립니다. 예, 강세 종목은 얘가 더 갈 수 있습니다라는 거예요. 시장의 움직임보다 비트보다 움직임이 더 강한 놈이에요. 그렇게 이해하셔도 됩니다. 예, 트론, 아, 용가리 통뼈, 수이, 용가리 통뼈 이. 예, 얘는 지금 전고점 갱신했다라고 기사도 나와 있더라고요. 그 다음에 세이, 어, 자, 용가리 통뼈는 아니고 용가리 한 세 뼈 정도는 될 것 같아요. 자주 지금 올라오고 있는 중입니다. 그 다음에 앱토스, 에이브, 에이브는 뭐 용가리 통뼈, 뭐 통뼈죠. 예. 예, 여기서 지금 세이하고 앱토스, 수이 이거는 공통적으로 지금 현재 이십삼 년도에 상장이 되고 전부 다 이더리움 네트워크에 대한 견제, 솔라나에 대한 견제 이런 부분들의 역할을 같이 하는 종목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솔라나가 어, 강한 이게 상승세를 못 보이는 동안에 이더가 약세를 보이고 있고 여기에 수혜를 그대로 수이, 세이, 앱토스가 받고 있는 모습들인 것 같아요. 이런 부분들은 예, 참고하시고 보셔야 된다. 예, 참고하시고 보셔야 된다라고 얘기 드리고, 자, 요 정도로 예, 차트 브리핑 마치고요. 예, 뉴스 브리핑 넘어가면 예, 이번 주부터 시작되는 이제 미 증시 쪽에서의 이제 실적 시즌, 예, 넷플릭스 실적, 소매 판매 관심 집중. 예, 넷플릭스 요즘에 다시 또 뜨고 있습니다. 예, 어쨌든 이런 부분들이 실적들이 좋아지면 예, 시장의 이제 투심이 좀 더 개선되는 부분들로 이어질 겁니다. 그래서 골드만삭스에서도 침체 확률을 십오 퍼센트로 좀 낮춘 상태입니다. 예, 일단 분위기는 예, 일단은 긍정적으로 보고 있다. 예, 긍정적으로 보고 있다 얘기 드리고, 이씨비가 이번 주, 이번 주에 있죠. 이달 금리 영 점 이오 퍼센트 인하 전망을 보이고 있다. 아무래도 이제 지금 경기가 지금 둔화되고 있는 부분들에 대한 대응을 예, 하려고 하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예, 이 부분들이 유동성 공급으로도 이어질 수 있으니까 이 부분도 좀 주의해서 보셔야 되고요. 자, 그 다음에 부양책 중국의 디플레이션은 여전하다. 어, 이달 말에 재정 지출 규모 결정한다. 이게 지금 다 지금 시월 말로 다 지금 이어져 붙어 가고 있죠. 예. 네, 이렇게 지금 현재 시장 상황들이 예, 이 다 연결된 내용들이에요. 단편적인 내용들이 아니고 다 연결된 내용이라는 걸 이해하시고 보셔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거는 이제 중국의 오 개월 만에 타이완 포위 훈련이 진행이 되고 있다. 주요항 봉쇄 통제권 탈취 훈련. 이거는, 예, 이거는 역사적으로도 우리가 중요하게 보고 있어야 되는 내용이에요. 이게 지금 미국이 여기에 집중을 하고 있는 상황인 거고 중동과 우크라이나에 집중하고 있는 게 아니에요. 미국 입장에서는 우크라이나와 중동 전장이 빨리 마무리되기를 바라고 있는 거예요. 그래야지 여기에 집중할 수가 있거든요. 예, 중국은 그걸 틈타서 지금 계속 지금 옆구리 찌르고 있는 모습이고, 저기 저 내용은 우리나라하고도 직접적인 연관이 있어요. 그래서 우리네 삶하고도 연관이 있으니까 좀 주목을 해서 보셔야 돼요. 왜냐하면 이거 육이오 때랑 똑같은 겁니다.
역사 공부를 하시면 그거 알게 돼요. 그래서 이게 좀 중요하게 좀 보고 계셔야 되는 뉴스입니다. 자, 그 다음에 미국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이억 달러의 순유입이 있었다. 이더는 또 순유출이 조금 소익이 있었습니다. 예. 일단 시장에서는 비트코인 쪽으로의 유입이 지속되고 있다. 기관급 자금들이 지속적으로 들어오고 있다는 점이 우리가 이거 계속 들어오고 있어요. 놓치지 않아야 되는 부분입니다. 근데 이게 시장에서의 트렌드예요. 구글 검색량은 올 들어 최저입니다. 그러니까 개인들의 비트코인에 대한 관점은 줄어들고 기관들의 예, 관심은 늘어나고, 예, 큰 돈은 관심을 가지고 예, 개인은 예, 지금 전부 다, 다 움찔움찔 하고 있는 부분으로 보셔도 돼요. 예, 개인들이 확 트게 되면은 이제 시세 분출이 막 이루어지는 부분들이 나오겠죠. 예, 예, 이런 지금 트렌드의 변화 부분들을 좀 잘 보고 계셔야 됩니다. 지금 현재는 시장의 상황과 투심, 개인들의 투심이 지금 벌어져 있어요. 벌어져 있는 부분들. 이게 심리적, 여러분들의 심리도 마찬가지일 거라고 봐요. 계속 불안할 거거든요. 불안할 지금 시간대를 지나고 있는 걸로 보시면 돼요. 근데 지난 한 주간 비트코인 네트워크 수수료는 삼십이 퍼센트 급증했다. 이게 이제, 이제 그 채굴자들 수수료들이 이제 다시 올라가고 있는 부분들하고 이어지는 거예요. 이 이십삼 년대 상반기에 나왔던 움직임하고도 이어지는 내용이에요. 예. 이 내용들은, 어, 오, transaction이 계속 늘어나고 있다는 얘기예요. 뭔지 모르지만 계속 늘어나고 있는 부분들이 있는 겁니다. 이건 당연히 가격에 영향을 주는 이벤트입니다. 그 다음이 이제 아발란체 재단, 여기 이제 루나 파운데이션 가드에서 가드에 판매했던 모든 아발란체 물량을 buyback하기로 지금 했다. 아발란체 입장에서는 어 이제 루나하고의 연결고리를 빨리 끊어내는 게 중요해요. 실제로 그 레이어 원으로서 예, 이제 시장을 확장해 가고 있는 움직임이 긍정적으로 계속 나오고 있죠. 아발란체 네트워크를 활용한 부분들이 계속 지속적으로 늘어나고 있습니다. 이런 관점에서는 이게 함정의 함정, 사실 언제든지 시장에 나올 수 있는 물량으로서 볼 수 있기 때문에 요 buyback을 해주는 거예요. 예. 컨트롤 하에 놓기 위한 부분들이니까, 어, 이런 부분들은 이제 가격에 영향을 줄 수 있으니까 조금 기대하면서 봐라 라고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제 메이저 레이어 원들의 움직임들도 조금 보셔야 된다 하는 얘기입니다. 그 다음에 그레이스케일이 어, 어, 여기 보면은 도지, 월드코인 등 뭐 신규 암호화폐 투자 상품 출시를 고려하고 있다. 예, 요런 부분들이 지금 현재 투자 고려 대상인 거예요.
이걸 지금 투자하고 있다는 게 아니고, 예, 여러 이제 내용들에서 카테고리별로 조금 선택한 측면도 있는 것 같으니까 이런 부분들은 예, 눈여겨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눈여겨보실 필요가 있어요. 자, 요 정도가 뉴스 브리핑입니다. 일단 그 시월 달 앞에 차트 브리핑할 때도 얘기했죠. 시월 달의 움직임들이 어, 시월 중순 이후부터는 어쨌든 금리 인하, 이십이 쪽의 금리 인하 스탠스와 함께 이게 중국 쪽에서의 이제 직접적인 유동성 공급, 네, 금리 인하와 유동성 공급이 이게 지금 다 연결돼 있어요. 그리고 실적 발표 이후에 자사주 매입이든 어쨌든 유동성이 시장에 풀리는 시간대들이 시월 중순 이후로 이어 붙어 있습니다. 이게 보통 이어서 이게 등, 물론 이게 한 방에 가는 거 아니에요. 등 이렇게 보이는 모습들이 우리가 기대하는 연말 랠리의 보통 첫 단추가 시월 말 때부터 이루어지기 때문에 이 부분의 움직임을 조금 주목해서 보자 정도가 오늘의 이제 시황에서 정리해드리는 내용이고, 이게 이번 주에 우리가 시장을 보는 중요한 관점이 될 것 같다라고 정리를 하면서 오늘의 시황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저는 내일 오전 시황에서 다시 뵙고요. 예, 뭐 어쨌든 이번 주초 움직임에서도 긍정적인 알트 움직임들을 기대하면서 예, 좋은 결과들이 있기를 바랍니다. 예, 다들 화이팅입니다. 감사합니다.